어, 여기 그 우물가의 기온이 바깥에 있는 기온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
요것을
이제 여기 설치해 놓고, 어, 내가 이제 다음에, 어, 확인한 다음에 또 그때 한번, 어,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지금 현재 시간, 아, 온도계 시간은 조금 빨라요. 지금 한, 현재 한 일곱 시 한 오십 분쯤 되었는데, 지금 이제 그 창고, 창고 안쪽의 온도가 영하 이 도 정도 이렇게 가리키고 있네요. 예, 제가 그 우물가에 가서 그 온도는 좀 몇 도가 되는지, 밤에 몇 도까지 떨어졌었는지, 아, 그것을 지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 바깥에 있는 이 물통의 물은, 예, 꽁꽁 얼-, 얼음이 얼었죠. 예. 아직 또 구울 정도는 아닌데, 아닌데 얼음이 얼었습니다. 예, 껌, 껌, 잘 잤어? 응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껌. <laughs> 텃밭에, 어, 심어둔 겨울초, 이 춘채, 춘채도 아침에 서리를 맞고 지금 꽁꽁 얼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자라는 녀석들을 보면은 참 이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죠. 이렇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녀석들이 이렇게 잘 크는데, 그래서 이제 이, 이 겨울 나물들은, 어, 맛이 더 한결 더 좋은 것 같아요. 요 녀석은 이제 봄동, 봄동도 꽁꽁 얼었습니다. 요 녀석은 시금치, 시금치도 아주 꽁꽁 얼었어요. 이렇게 겨울을 난 시금치는 엄청 맛있잖아요, 그죠?
현재 어, 이 땅의 온도는 영하 이 점 오 도입니다. 영하 이 점 오 도. 하얗게 이제 그 잔디 위에 이렇게 서리가 내리고 있습니다. 밤이 좀 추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 우물가에는 물이 어, 얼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여기가 좀 따뜻한 것 같아요. 어, 지금 현재 영하 삼 도입니다. 영하 삼 도. 야, 여기도 춥다는 뜻인데? 예. 냇가에 흐르는 물은 온도가 이렇게 낮은데 이 우물에서 내려오는 물은 온도가 <clears throat> 훨씬 높죠. 예. 온도가 훨씬 높아요. 이 계곡의 물을, 물인데 계곡의 물을 저 상류에, 계곡 상류에 있는 물을 이 호수를 통해서 이쪽으로 물을 받아 들이고 있는데 계곡의 물은 별로 안 높죠.
근데
이 우물의 물은 확실히 높습니다.
펌프는 얼었는지 안 얼었는지, 어, 물이, 물이 잘 나옵니다. 영하 사 도 날씨에도, 어, 이 정도 이렇게 보온 처리 해준 이 물 펌프가 얼지 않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외기 온도는 <clears throat> 바깥 온도와, 어, 똑같지만 이 지온, 이 땅의 온도는 이 물이, 따뜻한 물이 이렇게 나오면서, 어, 이 지면 자체를 이제 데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비닐로 이렇게 덮어둔 이 모타, 이 자동 펌프는 얼지 않은 상태로 이 밤을, 어, 잘 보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온을 이용한, 어, 여기에 보온 덮개를 비가 와도 이렇게 괜찮을 정도로 좀 견고하게 한번 잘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아, 아침에 금방 일어났더니 목이 많이 잠겼어요. 예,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물이, 물이 잘 나옵니다.